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첫 번째 전쟁을 시작했다라는 기분 좋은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드디어 첫 번째 전쟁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과연 어떤 전쟁을 처음으로 시작을 했을까요? 이 소식은 미국의 더 힐지가 폴리티코를 인용해서 소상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3월 6일 더 힐지는 트럼프 리사 머카우스키 낙선을 위해 알래스카 반대 캠페인 여행을 약속했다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첫 번째 복수전쟁 여행이 발표되었다. 폴리티코는 트럼프 대통령이 본인을 지독하게 괴롭힌 공화당 상원 의원인 리사 머카우스키를 낙선시키기 위해 드디어 전쟁을 선포했다라고 소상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멸공. 자, 트럼프 대통령이 2월 28일 CPAC에서 했던 이야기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나는 이제 돌아왔다. 나는 이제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들려오는 소식에는 2024년에 대통령 출마할 거다. 또 혹은 그 안에 중간에도 대통령 취임이 가능하다. 뭐 여러 가지 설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찌되었든 가장 중요한 팩트는 트럼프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것은 2월 28일 CPAC에서 이미 소상하게 밝혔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액션, 다시 말하면 자신과 공화당을 배신한 배신자들과 반역자들을 일거에 제거하기 위한 이 전쟁부터 트럼프 대통령은 그 전쟁의 서막을 올렸습니다. 3월 6일 더 일지는 트럼프 대통령의 첫 번째 복수전쟁 여행이 발표되었다. 폴리티코는 트럼프 대통령이 본인을 지독하게 괴롭힌 공화당 상원 의원인 리사 머카우스키를 낙선시키기 위해 그녀의 지역구인 알래스카로 반대 캠페인 여행을 떠난다고 밝혔다. 트럼프 대통령의 첫 번째 복수 전쟁은 이미 예고되어 있었다. 머카우스키는 2002년 첫 공화당 상원의원이 되었고 지역구인 알래스카에서 그녀의 인지도는 상당히 높다. 머카우스키는 트럼프 대통령 탄핵에 찬성한 공화당 상원의원 7명 중 1명이며 그녀는 트럼프 탄핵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불법 시위를 조장한 공화당의 파괴범이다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2022년 반드시 재선에 성공해야 하는 공화당 7명 중에 1명이며 한 명인데 트럼프 대통령은 이 머카우스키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그 내용도 굉장히 강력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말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리사 머카우스키를 2022년 중간선거에서 반드시 처절하게 낙선시킬 것입니다. 그녀는 위대한 알래스카를 민주당과 야합하려 했던 정치적 사기꾼이며 공화당에 먹칠을 한 사악한 사람입니다. 나의 첫 번째 복수 전쟁은 시작되었습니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힐즈는 트럼프 대통령의 강력한 워딩, 왜 트럼프 대통령이 이 복수와 또 전쟁이라는 표현까지 쓰면서 왜 강력하게 리사 이 머카우스키를 낙선시키려고 하는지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해서 리사 머카우스키 상원의원은 공화당의 정통파 보수주의자입니까? 그녀가 민주당의 낙태 법안에 찬성한 것을 알고 계신가요? 나는 위대한 알래스카를 위해 또한 공화당을 위해 알래스카에서 이 머카우스키의 낙선에 모든 것을 걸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복수가 아닌 전쟁입니다. 그녀는 나에 대한 탄핵에 찬성했고 공화당에 대한 정치적 신념을 민주당과 거래했습니다. 그녀에 대한 나의 복수 전쟁은 처절할 것이며 그녀가 다시는 정치를 못하도록 나는 할 수 있는 모든 복수의 칼을 휘두르겠습니다. 라고 2월 28일 시팩의 말을 인용을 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살벌하고 무섭게 이 이야기를 했죠. 아마도 리사 머카우스키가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야기를 들었으면 굉장히 오금이 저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녀가 다시 정치를 못하도록 나는 할 수 있는 모든 복수의 칼을 휘두르겠다. 또한 공화당에 대한 정치적 신념을 민주당과 거래한, 쉽게 말해서 이 무늬만 공화당원이지 실제로는 RINO, 그러니까 무늬만 공화당원인 민주당, 사회주의, 이 막스주의자들과 거래를 하는 정치꾼이라는 이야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위협은 트럼프가 2022년 미국 전역의 선거에 개입하겠다는 강력한 암시다. 이미 트럼프 대통령과 대립의 각을 세웠던 미치 맥코넬은 3월 2일 폭스 뉴스에서 나는 트럼프의 모든 것을 지지하겠다라고 말했고, 이 맷 롬니 공화당 상원 2등 위원도가 미치 맥코넬 그 다음에 2등인 공화당 밋 롬니 위원도 2024년은 트럼프 시대가 열릴 것이다 라고 사실상 항복선언을 했다. 공화당은 이미 트럼프의 왕국이라고 해도 무방하다라고 더 힐즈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 힐즈는 모카우스키와 트럼프의 불화는 적어도 2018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그녀는 트럼프의 대법관 임명에 강력하게 반대했고 그녀는 민주당의 법안들에 찬성표를 던졌다. 샌 릭 스콧 전국공화당 상원위원회 위원장은 트럼프에게 지지를 받은 공화당 상원위원들을 집중적으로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다. 사실상 공화당 상원위원회에서도 리사 머카우스키는 배제된 것이라고 보면 된다고 그는 강조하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반기를 들었던 머카우스키는 트럼프 탄핵 찬성에 대해 나는 나의 행동이 정치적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안다. 트럼프 탄핵을 찬성한 것에 대해 후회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리사 머카우스키가 없는 위대한 알래스카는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알래스카에는 가장 공화당원 같은 훌륭한 사람이 상원위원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복수이며 배신자, 변절자들을 청소하는 전쟁입니다. 나는 이 복수 전쟁을 훌륭하게 해내겠습니다. 우리는 미국을 병들게 만드는 모든 악의 무리들과 전쟁 중입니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더 힐지가 리사 머카우스키에게 논평 요청을 했지만 머카우스키는 논평 요청에 응하지 않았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의 첫 번째 전쟁 시작 발표. 그러니까 공화당의 내부에 있는 적들부터 반역자들부터 제거하겠다라고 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그 의지. 여러분들도 아시겠습니다만 얼마 전에 꼬리를 내린 미치 맥코넬 상원 대표, 또 트럼프 대통령과 대통령 후보로서 이 경쟁을 벌였던 믹 롬니, 뭐 쟁쟁하죠. 자, 이런 모든 사람들이 왜 트럼프 대통령한테 무릎을 꿇었을까요? 그리고 이제 공화당의 이 하원, 트럼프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하원의원 10명, 상원의원 7명 제끼겠다는 겁니다. 내부의 적부터 제끼겠다. 더 힐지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미 공화당은 트럼프의 왕국이며 트럼프 대통령의 첫 번째 전쟁, 미국을 병들게 만드는 모든 악의 세력들과의 전쟁은 진행 중이다라고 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이야기를 잘 새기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